존나 추워 진짜. 손 시려 죽겠더라.
날씨가 어제는 진짜 개추웠는데.
아니 야 진짜 새벽에 장난 아니라니까.
오우! 안녕.
러브나 맵이네. 러브나 위에서 달려야지.
일단 이거는 선두권에서 가는 게 안 좋아요.
와, 나 가속 왜 이렇게 오랜만에 받아보는 것 같지?
왜냐면은 사고가 겁나 나기 때문에. 잘못 탔다. 아, 이럴 수가. 극혐.
뭐 하세요 별풍왕이. 일 등 해줘야지. 진아님 지상이 버립시다. 안되겠네요. 일 등도 못하네요.
<laughs>
<laughs>
절대 절대 진아 누나는 절 배신하잖아요.
좋겠다 그래.
<laughs> 방금 뭔가 이사, 이상한 게 들렸는데?
좋겠다 그래.
<laughs>
엘로야 뭐 일 등 하려고?
아니요?
어.
<laughs>
됐나요? 맞나요? 좋아요. 생기 살아있는 치고 일 등 마무리하고 이
개빡사팀 어디 갔죠?
용료 그거 거기서 사시면 돼요.
플레이를 러브나에게 바칩니다.
시간의 모래시계 밑에 보시면은 청용 펫 그거 레이 패키지
아, 추천 백구십 개
좋아요.
이천칠백 몇십 개씩인가 그거 파는 거 있거든요.
감사합니다. 왜 웃냐고요?
그거 사시면 돼요.
누나가 너무 좋아서요.
추천과 즐겨찾기 봐드릴게요. 자, 열한 시 다 됐습니다. 열한 시네요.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도와드리겠습니다. 추천 개수 칠천 개 다 됐고요.
뭐야, 너무 수겜이야?
사랑해 가슴 속에 차오르는 말.
파라곤 지금 오늘까지 시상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합성으로 뽑아야 돼요.
그러게 오늘, 오늘까지 안 하면은 파라곤 없어진다던데.
네, 한 두 시간 남았어요. 두 시간. 딱 두 시간.
파라곤 없어진대요 님들 이제. 아니다, 열두 시 지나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.
둘 다?
내일 패치할 때 없어질걸?
아니야, 중카는 팩- 아이템 자체는 없어지지.
아니야, 안 없어져.
시간의 모래시계 아이템은 기간 되면 없어질걸?
아니야.
하다 하다 얼탱이가 없-
그러니까 시상 클릭은 할 수 있는데 사는 거를 못 살걸?
아, 사는 건 못 사겠지.
그러니까 사는 거 못 사면 의미가 없잖아.
그리고 내일 한카에 파라곤 나온대요.
관심 없어.
그리고 모리스 형이 중카 파라곤 뽑았대요.
근데 어 진짜?
진짜?
누가 누가 어떻게?
그 형이 매일마다 주는 그 두 개씩 모아가지고 삼백 몇 개 모아서.
어떻게? 아 진짜?
진짜 개쩔어.
진짜 공짜로 진짜 파라곤도 뽑는다더니 진짜 뽑았네.
와, 존경한다 진짜. 루미야.
시가 됐네. 모리스라고.
아니 그러니까 루비 형 가야죠.
아 로미야, 로, 로미야.
그니까 그니까 루미 형 캐시 유도하는 거 아니야 지금? <laughs>
모리스야.
내가 루비 형한테 형, 형도 파라곤 뽑자 하니까 너 얼마 질렀어?
어.
이래서 내가 어, 택환 형이 지원해준 것까지 합쳐서 오십만 원 했더니 안 한다는데.
<laughs>
아니야, 택형이 이제 방, 방법을 터득해서 이제 잘 뽑아. 어제 뽑았잖아.
근데 그거 방법 없어요, 솔직히.
아니야, 어제 뽑았잖아, 근데.
아니, 있어. 방법, 방법 좀 있어, 근데.
어떻게 뽑아요?
어, 차, 저 형은 그냥 노하우로 얻었어.
형, 근데 왜 제 거 뽑아주실 때 방법 안 쓰셨어요?
방, 훈련을 했지.
그러니까 네 거를 뽑으면서 이제 방법을 터득한 거지.
형 방법이 뭔데요?
아,
알려주시면 안 돼요?
싫어.
난 과정에 불과했구나.
음.
어, 너는 가정이었어.
<laughs>
원래 마루타가 필요해. 네가 마루타야, 넌 콩이야.
어,
자, 솔라 형한테는 안 지겠습니다. 질 것 같네요.
<laughs>
까비.
졌네.
됐나요?
봐봐.
맞나요? 좋아요. 생기 살아있는 최고 일 등 마무리하고 이 플레이를 물광이에게 바칩니다.
양간이 어서오시고요.
좋아요.
누나님 어서 오시고요. 네, 저 원래 사람 별로 없어요.
감사합니다. 추천과 제기체 봐드릴게요. 자, 몇, 몇 대 몇이고?
이대요.
이대요.
이 대 영. 자, 이 대 영이라네요. 십일 선이야?
예, 천사님.
어? 십일 선?
네.
야, 왜 이렇게 더블유티비 족밥이냐? 왜 이렇게 못하냐?
회장님 몇 개 쏘셨냐고요?